브롤스타즈인데요. 스킨을 낀 brawler만 죽일 수 있습니다. 근데 어차피 못해서 죽일 수 있는 일이 일어날지는 모르겠지만요. 일단 상자를 먹어줄게요. 킹 받쥬? 열 받쥬? 가면서 부시 체크는 꼭 해주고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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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양이가, 이거 마치 톰과 제리. 고양이가 쥐를 쫓아온다. 안 돼, 내 고양이가 쥐를 쫓아와요. 아, 이럴수가. 고양이가 쥐를 쫓아오고 있어요. 안 돼, 톰과 제리. 오, 어디서 고양이가 뱀파이어를 뜯어먹는 소리가 들리는데요. 일단 이번 작전은요, 그냥 안 죽이고 계속 가만히 있도록 하겠습니다. 키트가 뭐야? 아, 키트가 스킨을 안 꼈네? 그러면 피 좀만 달게 해야겠다. 오! 스킨을 안 꼈으니까 데미지 5310 방금 좀 너무한 거 아닌가? 그럼 한 판만 더 해볼게요. 이번에는 아이디가 영어인 사람만 죽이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당연히 아이디가 지금 영어고요. 그러면 뭐하지? 영어. 뭘 할까요? 아니요, 차라리 릭, 어우, 예. 영어 있는 사람이 다 영어인데? 다 영어인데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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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다 영어인데? 근데 다 영어면 뭐해, 못 죽이는데. 잠시만요. 일단 상자를 야미하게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1스파를 낀 이유가 돈이 없기도 하고 저번에 스타드롭에서 찌악! 여기다가 칙 하면 뿌리고 가버리기. 저 사람 지금 하면서 열받을 것 같아. 오, 오, 다이노, 아이디 영어니까. 오, 오, 뭐야, 이거. 아이, 이거 피 400, 820 남기고 죽는 거. 아이고, 이거, 아이고, 아니, 이거, 아, 아이, 어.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신다면 저는 많이도 원하지 않아요. 딱 100만 찍게, 100만 찍게 해주세요. 100. 그러면요, 안녕히 계세요. 아, 100 되면 좋겠다.